끝없이 불안한 마음도 공허하던 나날들도.
자, 까까 있어. 나 까까 있어, 까까. 아, 멋있네.
저 동굴을 지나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경관이 펼쳐진대요.
오, 흙인가?
오구, 조심 조심. 철광석. 아, 아닌가.
철, 철광석?
This is island tour. Two person.
Yes.
All right. Very good.
쌀쌀하네, 올라왔다고 많이.
음.
여기 이렇게 추워?
어, 너무 추워요. 저 어제 여름 옷 샀는데.
아, 아? 자라가요?
네. 너무 제가 이렇게 여름 날씨일 줄 모르고 여름 옷을 안 가져왔어요.
여름 날씨 아닌데요. 자기가 그냥 겨울옷을 갖고 온 건데요.
<laughs> 아, 엄청 커요?
이거 뭐, 뭐 이,
어? 이거 말 물 먹는 거 아니야? 아닌가?
그런 느낌이죠?
응.
위에는 뭐 거주지인 것 같은데, 그죠?
응.
밑에는 말 있고, 위엔 살고. 지금은 뭐 에어비앤비 이런 건가 봐.
응, 방금 사람이 문에서 나왔어.
안 춥겠어요, 오늘?
지금 너무 추워요.
아니, 다른 분 다 패딩 입고 왔어. 사냥, 사냥. 사냥 안녕. 사냥 안녕. 어, 나 봤다. 나 갈게. 어, 바람 이거 더 춥네. 아, 멋있네. 지형이 독특하네.
음.
물 위에서 너무 이탈한 것 같아요.
네, 우리밖에 없네.
얘네 보물찾기 하는 건가 봐.
아, 보물찾기. 얘들아 이런 거 하고 노는구나.
얘 어디 뭐 소풍 왔나 봐.
어.
여기 여기 사냥 여기 또 있어.
어, 사냥. 사냥 안녕. 좀 가까이 가도 될까?
안 된대. <laughs>
좀 가까이 가도 될까요? 나 까까 있어. 나 까까 있어, 까까. 얘 맙소사. 무슨 소리야?
응? 왜?
저기 서, 동물 있어. 어?
뭐? 어머! 어머, 어머,
산양이야?
어머, 어머, 어머.
산양인데. 산양, come on. 나 까까 있어. 산양. 그러니까
까까 없잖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벌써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물 색깔 봐.
어. 아, 아주 기대된다. 이 길로 삼백 미터 올라가야 된다고요?
네.
뭐 벌써부터 그냥 장난 아니네. 우리 이따 탈 보트라고 하죠, 저게?
네, 저거 탈 거예요.
그 말한 동굴이네, 아저씨가.
응. 저 동굴을 지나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경관이 펼쳐진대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경관이 펼쳐진다고요?
네.
어, 한번 몸소 느껴봐야겠어. 동굴 지나와요. 동굴 지났어요. 동굴 끝났어요. 음, 달랑, 달라지는 건 없는데요.
아까랑 비슷한 <laughs> 경관.
음. 어, 아, 동굴이 또 있네요. 여기 한번 가볼까? 아, 동굴이 또 있어요.
아, 저 동굴을 지나가야 그,
저기. 아, 동굴 두 개라고 말씀 안 하셨네.
그거인 것 같죠?
아, 물 색깔 봐요, 뭐.
물 되게 에메랄드야.
이게 막아놔서 그렇지, 저기 여기 걸어가는 트레일이 있네.
아, 그러네.
여기 가면 대박이겠다.
음, 좀 위험해서 막았나 보다.
물, 어, 물을 좀 가까이 볼 수 있겠다. 자, 이, 이 동굴이 지나가야 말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두 번째 동굴. 말로 표현할 수.
이 동굴은 다른, 다른 사람이 팠나 봐. 다르네. 첫 번째 동굴이랑.
어, 그러네.
어. 약간 야생으로 판 느낌이 있다, 그치?
어, 어.
어. 오, 어,
오, 조심, 조심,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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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어, 어, 이거 엄청 미끄럽네?
어머, 어머.
뭐야? 어?
응? 어?
어. 아니, 그 물은 어디 갔어? 아, 예쁘긴 되게 예쁜데 예상치 못했던 모습이네.
음, 말이 안 나오긴 하네요. <laughs>
저 말라비틀어진, <laughs> 저 말라비틀어진 곳은 뭐죠?
여기를 가야, 여기가 바다일 것 같아요.
음, 아, 이- 이쪽을 말씀하신 거였겠지?
그러겠지?
내가 봤던 모습이 이거야. 아, 이곳이 유명한 곳이긴 한데 위에서 봐야지 예쁜데 내려오니까 잘 모르겠네.
끝없이 불안한 마음도 공허하던 나날들도 너를 만나 찾게 된 거야. True love for you and for me. 지나쳤던 감정도 때론 미뤄쳤던 그 시간들도 널 만나기 위해 말하기 위해 지난 길이라면 I am so in love and you know I'm the one. 너의 손을 잡는 순간부터 뒤를 돌아보진 않을 거야. 나를 바라봐 happily ever after, babe. 오, 차가웠던 밤 널 기다렸나 봐. 널 바라보는 나 Can't help I'm so in love. I am so in love and you know I'm the one. 너를 안는 이
물 가까이 가볼까? 어, 바다 냄새도 전혀 안 나네.
음.
염도가 낮은 것 같아.
물 진짜 깨끗하네.
어, 물 진짜 깨끗하나.
이게 뭘까 계속 궁금해했어. 흙인가?
철광석. 아, 아닌가.
철, 철광석?
<laughs>
맛을 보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짤 거고 짜면, 아, 혀를 되게 뜨는 건 아니고요. 그냥 살짝 떼어서.
그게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색깔은 속고기 다시다거든요.
아, 하지 마.
저 흙 봐봐. 저것도 다 같은 흙 같아. 아, 그러면 저기 봐, 구멍. 아, 저 올라가고 싶다. 아, 여기 이거 엄청 미끄러워 진짜. 젖었어, 내리막에.
어.
여기 이제 오르막이지만.
위험해, 위험해.
어, 많이 넘어졌겠는데 나 운동신경 아니었으면 아까 저분도 넘어질 것 같은데. 어?
어.
어.
<laughs> 본인이 넘어지실 것 같아.